동영상도 없고 클립도 없고 팔로워 팔백팔십사 명. 아, 아 진짜. 아, 외국인들이 왜 이렇게 내 반다나를 노리고 왜 이렇게 연락을 하는 거야. 다른 사람들에게 <laughs> 내가 관련되어 있다고 말하지 말거라. 에이, 이제 나중에 얘기합시다. 뭐 방송이나 해야지. 뭐 자꾸 왜 이렇게 연락을 해야 되는 거야, 저. 딴딴따란. 아하하하. 그냥 무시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정말로 사고 싶은 사람일 수도 있거든. <laughs> 미안. 아, 무용수였구나. 미안합니다. 아, 정신 집중 안 돼. 음, 반다나, 그 배그 템. 내 사랑 엘리아스가 감옥에 갔다고? 여기서 얘네는 못 움직이나? 여기서 죽으면? 지방령 같은 건가? 오케이, 쏘리, 엠에스지. <clears throat> 엠에스지가 뭐야? 무슨 짓을 한 거지? 제발 과거로 가게 되면 나를 꼭 막아줘. 이 모든 걸 고치려면 당신이, 당신이 다리를 폭파한 날짜를 알아야 돼요. 얘가 폭파시켰네. 광산의 열쇠. 어? 광산 열쇠다. 가자. 광산 가자. 광산 아까 전에 오기 전에 있었잖아요. 그죠? 맵도 잘 만들었다. 오기 전에 광산을 한번 들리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 지역으로 가서 음, 광산 열쇠를 주는. 뭐야 저거. 자연스럽게 헤매지 않도록. 이쪽인가? 뭐야, 퍼즐 있어요 여기 또? 그래. 퍼즐은 제가 잘 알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clears throat> 뭐야, 막히네? 어, 어, 어. 아, 돼지 없어서 이제. 아, 돼지 돌려내. 어, 어. 내 돼지 돌려내. 아, 데미지 겁나 약하네.
오케이. 어? 이게 퍼즐이야? 체스네? <clears throat> 이 위 아저씨 있다. 세상에 누군가 여기 찾아온 건 정말 오랜만이야. 너도 보물을 찾고 있니? 이 바닥 아래에 금은 보화로 가득 찬 금고가 있다. 문양들? 술. 뭐? 술, 묘지? 뭐야 이게? 술, 술. 술, 수레바퀴, 술. 음, 묘지. 안돼, 고솜이 떨어졌어. 이게 도대체 뭘까? 무슨 나무일까? 이것만 떨어져 있거든? 이거? 한번 보고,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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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한번 보고 옵시다. 돼지가 필요해지네. 요거는 요거다. 이렇게 올라가고. 헐랭 망했네. 이러면 여기 어떻게 넘지? 아! 망했다. <clears throat> 아, 되네. 이 정도로. 점프를 괜찮네. 팩트 버디. 아, 됐다. 클리어. 음, 이렇게 하고 패스. 봅시다. 여기에서 이 하나, 둘, 이. 잠깐만. 음, 이게 사인데. 아, 안 돼! 꺼버렸어, 실수로. 잠깐만. 사, 사. 다시 오고. 어씨, 뭐지? 잠깐만요. 일, 사. 어, 톱니바퀴가 뭐야? 사, 사 위로. 잠깐만, 사, 사, 자, 오케이. 사 바퀴 사, 사 바퀴 사 묘지. 뇌사 온다. 사 바퀴 사 묘지. 사묘, 사, 사바 사묘, 사바 사묘, 사바 사묘 선, 사바 사묘 선. 이게 무슨 의미야? 사바 사묘 선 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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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 바는 뭐야? 플러스 사, 사 플러스 사, 사바 사묘 위로. 그럼 사 플러스 사면 팔, 팔 위로, 팔 위로, 사바 사묘 선 삼, 위로 삼, 팔에서 위로 삼, 그 다음에 선 다음에 돈, 오른쪽.
아니 근데 팔이 처음 시작을 여기서 하란 말이야? 근데 팔은 어디야? 하나, 둘, 셋, 넷. 팔이 안 되는데? 사 플러스 사. 사 플러스 사. 과자 고소미 먹어요. 있어봐. 아, 이게 팔팔이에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 다음 위로 세 칸이었는데? 팔에서 위로 세 칸, 우측. 그지? 우측으로 한 칸. 뭔 소리야 이거? <clears throat> 아니 근데 팔팔이 그냥 팔팔 칸을 얘기하는 건가? 팔팔 칸에서 위로 세 칸, 우측으로 한 칸. 이것만, 이거부터 해볼까? 우측으로 한 칸. 이까지 우측으로 한 칸. 방금 천둥 소리야? 아, 방금 천둥 소리예요? 게임에서 난 소리 아니었어? 잠깐만, 사, 사, 사. 아, 뇌사오네. 위로 세 칸, 우로 한 칸, 총마구간, 총마구간, 총마구간. 아래로 두 칸. 그 다음에 바퀴가 떨어졌어. 근데 바퀴가 떨어져 있는 건 뭐지? 왜 떨어져 있지? 바퀴가 떨어졌다. 그럼 마이너스인가? 아, 사 플러스 사, 위로 세 칸, 우로 하나, 아래로 둘, 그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무쏘 일 꼽표. 사 위로 네 칸이면 방향 나올 때까지 그 칸을 계속 가라.
아니, 저 플러스 사가 이해가 안 되는데. 일, 이, 삼, 사. 방향이 위로 세 칸이라는데. 하나, 둘, 셋. 위로 세 칸? 여기서? 하나, 둘, 셋. 아니, 아니야. 그럼 위로 세 칸이 막혔다 쳐. 그럼 우로 하나, 우로 하나, 아래로 둘, 아래로 둘 다음에 <clears throat> 그거 다 플러스 무쏘. 안 돼! 무쏘가 오였나? 오요? 플러스 오, 왼, 플러스 오 하고 왼쪽 한 다음에 마지막에 폭탄이구나. 아, 그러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여기서 위로 세 칸 가야 되는데 위가 막혀있어. 그럼 우로 하나, 우로 하나, 아래로 두 칸. 근데 플러스 오잖아. 일, 이, 삼, 사, 오. 여기야. 여기에서 무쏘 하고 얘가 뭐였지? 얘가 왼쪽으로 폭탄? 숫자 플러스 방향지시 사 플러스 사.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그것도 모르겠어. 시작 지점이 왜 좌측하다이지? 그것도 그러네. 맞는가? 잠깐만. 사 플러스 사에 맞아. 시작 지점이 이게 아닌데. 얘가 떨어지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clears throat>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여기 플러스. 크흠. 보자. 사 플러스 사.
사 플러스 사 위로 삼. 잠깐만, 키보드 타이핑을 쳐볼까? 사 플러스 사 위로 삼, 그 다음에 아, 아닌데, 이거 절대 아닌데. 오른 일, 아래 이 플러스 오, 왼쪽 폭탄. 와, 에반데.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 플러스 사 위로 삼. 사 플러스 사. 사에 사 꼭지점에서 오른쪽 세 칸, 아니 위로 세 칸이지. 일, 이, 삼, 우로 일, 아래 이 플러스 오, 일, 이, 삼, 사. 아, <clears throat> 뭐지 이거? 두야. 잠깐만. 음, 일, 이, 삼, 사. 잠깐만. 반대로 하면 폭탄에서 왼쪽. 폭탄 또 없는데 여기. 아니, 팔 다음에 다시 위로 삼이 된다는 게, 잠깐, 그러면 이거밖에 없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저기 가능한 것만 찾아볼까? 일, 이, 삼. 그 다음에 아, 우측으로 하나. 안 되죠? 그 다음에 안 되네? 되는 게 없네? 아니다, 여기 있다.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위로 일, 이, 삼. 그 다음에 우로 하나, 아래로 이, 플러스 오 돌파. 아, 하... <clears throat> 숫자가 먼저, 방향이 뒤에. 그게, 그게 뭐야? 숫자가 먼저, 방향이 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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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위로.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셋. 일, 이, 삼. 아래로 하나. 일, 이. 아, 그러면 안 되는데? 마지막에 왼쪽 한 칸이 비인데? 비는데? 그럼 안 빌려면 여기서 시작해야 될, 할까? 일, 이, 내 맘대로 여기서 시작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잠깐만. 숫자가 먼저. 부등호가 뒤잖아. 방향이. 플러스는, 아니, 이게 맞는 것 같아. 팔에 일, 이, 삼. 아래 하나. 아래 하나에 우측으로 그러면 일곱 칸이 돼야 되는데. 일, 이, 삼, 사, 오. 위로 여덟 칸 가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에서 일, 이, 삼. 여기서 시작해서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하나. 음, 그 다음에 왼쪽으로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육이네. 아, 이거구나. 아, 저 방향이 뒤에가, 뒤에가 있으니까 이, 이해가 안 되네. 아, 어쨌든. 아, 됐다, 됐다. 아, 뭐야. 아, 저 방향 몰랐으면은 혼자 겁나 헤맸겠다. 아, 자존심 상해. <laughs> 그치만 빨리 깨고 싶었어. 이 게임을 오래 하고 싶지 않았어. 내가 천팔백칠십삼 년 칠월 팔일. 오케이, 칠월 팔일. 천팔백칠십삼 년 칠월 팔일.
칠팔 칠팔 일팔칠삼칠팔. 이러다가 마지막에 얘네 다, 죽, 다 죽는 거 아니야? 왠지 느낌이 그런데. 파란색에만 빼고 다 죽을 것 같다. 살롱 살롱 일팔칠삼팔칠. 가자 빛이라. 일팔칠삼팔칠. 뭐야? 아, 굳이 내가 외울 필요가 없구나. 개꿀. 감사합니다. 어, 미니게임. 시간 도약을 위해 최대 속력으로 달리세요. D 버튼. 속도를 늦추지 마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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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 누르라고. 쉽구만. 좋습니다. 따따따란 따란 따란. 아, 갈기는 건 뭐 내 몫이, 내 전문이지. 그렇지. 그렇지. 이대로 과거로 가버려! 가버려! 성공. 어, 무용수. 얼굴 나오네. Watch out! 헐. 어, 막았다. 나이스. 이게 다야? <laughs> 야, 평화롭다. 따라라란 따라라란 딴따란 딴. <clears throat> 이 털복숭이 친구가 과학자였다거나 아니면 어디서 훔쳐 모양이다. Back to the future. We are the future. 정리하자면 우리가 현재를 바꾼 것은 맞지만 극히 일부만 바꿨을 뿐이야. 다행히도 이 장소 외에 나비 효과를 일으키진 않았어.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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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영화 뭐지? 그 외에 영화 중에서 차에 어떤 애가 탔는데 그게 잭 니콜슨인가? 잭 니콜슨이 차에 탔는데 그 걔가 살인범인 거야. 근데 그걸 모르고 애들이 계속 잭 니콜슨을 차에 태워요. 그래서 계속해서 그 어디 타임머신 타, 있는 기계 동네로 동네래 그 연구소 같은 데로 가서 다시 과거로 돌아가 어떤 여자애가. 그래서 다시 잭, 니, 잭 니콜슨을 어떻게든 차에 안 태우려고 하는 거야. 그 영화가 뭐지? 음, 아, 평행세계 얘기는 하지 맙시다. 복잡하니까요. 아, 그 영화 제목 뭐지? 아는 사람 없습니까? 겁나 옛날 영화인데. 히치하이커, 히치하이킹 하고 있는 애 태워줬더니 알고 보니, 알고 보니까 살인자라 가지고 걔한테 한 몇 번씩이나 죽고 꾸역꾸역 도망가가지고 그 연구소에서 과거로 돌아, 한 몇 번씩이나 돌아가는 그 영화. 처음 듣는 스토리예요? 몇 번씩 그 과거로 돌아가는 그 영화 있는데 이걸 모른단 말이야? 어, 맞아요. 사막. 어, 맞아요, 맞아요. 그 사막에서 사막에서 차 타고 사막, 사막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쪽 동네. 어. 헤헤. <laughs> 어, 잠깐 이제 뭐 해야 되지? 그게 넥스트예요? 아, 그 영화 제목이 넥스트야? 아, 그래? 아, 그거 다시 보고 싶다. 그 되게 재밌었는데. 그런 소재, 소재 재밌지 않아? 와, 다리 봐. 딴딴따란따란딴. 잭 니콜슨 아니었어? 니콜라스 케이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넥스트는 그거야. 그래, 넥스트는 미래를 이 분 후를 보는 게 넥스트잖아. 니콜라스 케이지가. 그래서 왜 막 카지노에서 막 그 저기 뭐야 돈 벌고 도망다니고 그 그거잖아. 그거 말고. 어, 넥스트 아니야.
은하계에서 히치하이크 구하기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아, 그 영화 제목이 뭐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소령님, 하트리스 병장 보고드립니다. 따란따. 돼지놈을 해치웠습니다. 하트리스, 이 못난 놈. 와, 등발 쩐다 이 아저씨. 그 배우, 아니 그 잭 니콜슨, 니콜슨 아닌가? 내 생각에 잭 니콜슨이었던 것 같은데 그 배우가. 어? 죽였다. 실패 안 했는데 빅조 죽였는데. 하트리스 아니야. 페이책은 페이책? 아니 그거 내가 말한 영화는 미래를 보는 게 아니라 그냥 과거로 돌아가는 거예요. 미래에서 과거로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과거로. 과거로 해봐야 한 두 시간 전으로 계속 두 시간 전으로 한 다섯 번 여섯 번 동안 돌아가서 그 살인마로부터 살아남는 거야. 영화는 한 십몇 년 된 것 같은데. 어 맞아요. 사막연구소에서 타임터널 실험으로 생긴 것 때문에 생기는 스릴러물 그거 맞아요. 근데 영화 제목이 뭐죠? 그게? 너희들은 괜찮니? 피곤하진 않아, 찰리? 난 괜찮아. 하지만 이 다리의 끝이 있긴 한 건지 모르겠어. 여기서 잠시 쉬며 강물에 물수제비라도 하면 재밌겠는데. 잠깐 쉰다고 큰일은 없겠지. 하지만 시간이 촉박해. 맞아. 하지만 다리라도 없었으면 훨씬 더 끔찍했겠지. 그래. 그러면 수영도 할 수 있으려나? 흐흐흐. 눈매 보소. 어, 약간 소스 코드 같은 느낌 맞아요. 그 뭐 전체적인 내용은 다르지만. 아, 타임머신 아니고 울산 곰.